아, 이게 곤드레예요?
아, 곤드레.
동생이고 조카들입니다.
아, 조카들.
네. 인천서 주말이라고.
아.
저 아빠가 담아가지고.
가자.
다 채웠어.
네.
그 여섯 개 갖다 놓고.
이게 재밌어서 주말마다 온다는 손주분.
네. 어디서 운전이라는 걸 해볼 수 없는 나이잖아요, 사실.
아빠한테서?
그럼 아빠는 일을 안 시키고 싶었는데 큰아버지가 <laughs> 도움이 되라고. 아, 근데 그냥 농사를 지시는 게 아니에요.
어제요, 방 안에 봤잖아요.
네.
우리 막내 아들이요.
그 애기 안고 이 사진
안고 앉았던 사람이래요.
봤어요, 어제.
그래서 막 아들 내가 다 이렇게 컸잖아요.
어제도 왔다 갔다 했다며요?
네.
응. 어제 다 다니면 다 살피고 우리 아주 속까지만 다 보고.
이게 원래 옛날 시골집은 살기 불편하잖아요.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조금 조금 수리하다 보니까 이게 점점 커지는 거야.
어.
그 말이고 뭐 전부 다 이 손으로 다 한 거래요.
아니, 든든하시겠어요.
부럽지?
산딸기? 산딸기 드시면서 하세요.
오.
산딸기요?
네, 산딸기.
네.
우와.
와, 맛이나 보세요.
또 드세요?
어, 어, 고마워요.
이모.
네?
누나한테 잘해줘. 그럼 너 티비 나올 수 있어. <laughs> 옛날에 우리 어릴 때 학교 다닐 때는 군것질 할 게 없잖아요. 맨날 이런 거 학교 갔다 오면서 따먹고.
맨날. 그리고 따먹고 찔러 꺾어 먹고.
맛봤어?
네, 맛봤습니다.
졌어?
원래 이거는 저 이거 꽃이 피나 모르겠네.
산딸기를 어떻게 맛있게 먹어요?
그러게요.
이 초롱꽃 회사, 요 초롱꽃 필 때 그, 그 딸기가 익어가거든요.
초롱꽃이요?
요게.
오, 이건 못 보던 것 같아요.
네. 우리 그 토종 그런 것인데 여기 아주 필 때 여기다가 저 딸기를 따서 넣어가지고 먹으면
네. 같이 먹어요?
같이요?
여기다가요?
아, 고기 쌈 싸 먹듯이 초롱꽃에 산딸기 싸서 먹는 건가 봐요.
오, 저기다 담아서. 오. 근데 색깔도 너무 예쁘겠다.
그럼 뭐가 다른 독특한 맛이 첨가되나 보죠?
그냥 이렇게 넣어요?
어머, 너무 예쁘다.
보기에도 예쁘고.
그냥
먹는 거지 그렇게. 그렇지.
맛 어땠어요?
달달하고 맛있어요.